우리는 수건에서 혹은 옷에서 꿉꿉한 냄새가 나면 섬유유연제 대신 식초를 넣기도 하고 세탁기 청소를 할 때도 식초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. 이렇게 사용되는 식초가 세탁기를 부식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부식이 되는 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탁기 스테인레스가 아니라 세탁기 속 부품들이 부식된다고 해요. 그럼 도대체 얼마나 식초를 썼길래 세탁기가 부식되는 걸까요? 오늘은 식초로 세탁기를 쉽게 부식시키는 방법 두 가지를 삼돌이티비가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세탁기를 돌릴 때 옷을 하얗게 하기 위해 산소계 표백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예를 들면 유한젠, 과탄산, 옥시크린 등이 있습니다. 이런 산소계 표백제를 사용할 때 식초를 같이 사용하면 세탁기가 백 퍼센트 부식됩니다. 산소계 표백제와 식초가 만나면 과산화 아세트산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 과산화 아세트산은 무색에 강한 자극적인 냄새가 있는 액체예요. 그리고 성질은 엄청나게 강한 부식물질이어서 세탁기를 완벽하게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. 이때 사용되는 식초는 양조식초든 백식초든 둘 다 가능해요. 세탁기가 부식되는 곳은 세탁조 안 스테인리스가 아니라 뒤쪽이에요. 세탁기통을 돌려주며 잡아주는 산발이가 있는데 이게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거든요. 금속계라 부식이 심하게 잘 됩니다. 그리고 세탁기를 돌리는 베어링도 부식되는데 여기가 부식되면 세탁기가 돌아갈 때 드드드드드드드드 거리는 소리가 난다고 해요. 그럼 식초를 단독으로 사용하면 세탁기를 부식시킬 수 있을까요? 정답은 yes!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식초는 양조식초 산도가 오에서 팔 퍼센트이고 백식초가 십 퍼센트인데요. 이런 식초는 아쉽지만 단독으로 사용해도 세탁기를 부식시킬 수는 없습니다. 그럼 세탁기를 부식시킬 수 있는 식초는 무엇일까요? 그건 바로 빙초산입니다. 빙초산은 사과식초의 열다섯 배 강한 산도를 가지고 있어요. 이런 빙초산을 세탁기에 넣으면 세탁기는 아주 잘 부식될 거예요. <laughs> 오늘은 식초로 쉽게 세탁기를 부식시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